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장수버섯 농장을 남편과 함께 운영하고 있는 부여에 살고 있는 영지라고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장수 상황버섯을 가지고 여러분들 앞에 나왔는데요. 상황버섯 효능을 오늘은 말씀드리겠습니다. 상황버섯의 효능으로는 요즘 시대에 가장 필요한 면역력 형성에 아주 탁월한 베타글루칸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항암효과에 아주 좋아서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는 버섯이기도 합니다. 또한 상황버섯에는 당뇨 환자들이 드시면 혈당이 많이 내려가고 꾸준하게 드시면 혈관까지 맑아져서 건강에 아주 도움이 많아진다고 합니다. 이 밖에도 건강한 사람이 드시게 되면 숙취 해소라든가 피로 회복, 또 좋은 효능이 많아서 드시기만 하면 건강에 도움이 많아진다고 하지요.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자면 알레르기 증상에도 효과 만점이라고 하지요. 알레르기 원인이 되는 글로불린 E 값을 억제하고 히스타민을 격리시키는 효과가 있어서 항알레르기 연구를 통해 확인되었다고도 하지요. 더 많은 효과를 말씀드리고 싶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